도 되지 않았니?
근데 한번 설정하고 다 한번 또 하자.
그러게 넣어야 되나? 그렇지. 한번.
이거 어찌 하는 거고 나 몰라.
그래, 나도 모르는데 이게 한국 거래.
엄마
<laughs> 가만있어.
이게
빼가지고
여기 딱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그러니까
그러게 다시.
아구리가?
<laughs> 어.
이렇게? 아니
아닌가 본데? 그것도 아닌데.
돌려봐봐.
그래.
이거 없다.
됐다.
됐네, 됐네.
응.
됐어. 딱 소리 났어.
이게 안 낑겼잖아.
여기를 먼저 꼽아야 되나 봐요.
그치? 오케이.
잠깐만, 이거 눌러야 되나?
<laughs> 모르면 다 이래.
애 낳고선 더듬듯이 꽤 더듬네 진짜.
<laughs>
대나 진짜.
자, 시작합니다.
어이구.
가만있어. 여기다 넣으면 돼. 열지 말고.
아, 거기다 넣어도 돼요?
응, 되지.
잠깐만, 이건 아닌 것 같아.
그거
이거는 이거 점낼 때 요리하는 것 같아.
아니, 이게 누구?
아니 그러니까 들어가.
막히가 있어.
아,
아니 너.
아, 막혀?
여기 막혀 있어요.
막혀 있어? 그러면 아니지.
막혀 있어서 안 돼.
예.
이거 열어야 돼.
<laughs>
그럼 물 열려면 이걸 열면 되지 않나?
아니야.
아, 맞네.
어, 되네.
아.
<laughs> 아이고. 아니 또 저기
그러니까, 얘 한 번 이래갖고
아.
너무 많이 넣어도 쑥은 자르면 되지
하면 돼.
야,
진짜.
응.
향이 죽여준다.
어머야, 진짜 그러네.
와, 끝내주네 향이.
참.
자, 셰프 같습니까?
이런 건 진짜
아, 예.
와, 진짜.
귀한 건데, 에?
응, 응.
진짜 귀한 건데 가지고 좀 눌러가지고서.
진짜 형제님 말대로 진짜
반대.
아니.
안 눌러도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그게.
끼고.
<laughs>
그 뭐
그렇지.
아, 여기 구멍이 뚫려
예, 아이고, 예.
기대.
있구나. 더 내려와서. 아니야.
이거 2인 1조, 3조가 돼야 돼.
안 맞았어 어디가.
이게 잘못.
어,
조심해.
됐다.
됐다.
예.
됐어.
자.
뭐가 잘못 맞춰져.
뭐가 잘못.
이게.
Go go go!
아하.
아니, 요령을 몰라.
그렇지.
왜냐면 다른 부재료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향 맛이 안 나.
물이 너무 안 들어간 거 아니야?
응?
예, 뭐 들어가는 거야, 뭐?
이거 쑥을 넣는 거예요.
쑥이에요. 같이 믹서를 하고요.
잠깐만, 이게
참.
왜냐면 물 넣으면 아무래도 어차피 물 넣을 거니까.
그렇지.
오케이.
응.
응, 응, 맞아.
그럼 아무래도
응, 됐어. 그렇게 해서.
자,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예.
왜냐면은
아니, 앉았다.
조금 지른 것 같긴 한데.
자, 피디님, 맛을 한번 봐주세요.
근데 지금 얄판하게 붙이는 거는 외래 그게 좋아요.
그러니까, 응.
네, 얄판하게 붙이는 거는 지려야 돼요.
이것 봐.
두꺼우면은 이게 저기야.
되면은 얄판하게 절대 안 돼.
맛이 없어. 응.
이건 어디서 흑인 고무줄이 나왔냐?
언니
흑인들 머리하는 고무줄인 줄 알았어.
아니, 먹어, 자기.
맛 한번 봐봐.
아예.
그래도 굽는 사람이
그거. 굽는 사람이
자. 오, 맛있네. 응.
맛있지?
이게 부드럽다.
아주 쑥향이 좋지?
쑥향도 나면서
아니 먹어 놔주세요.
쑥이 잘 들어갔지. 자,
그러면 조금만.
잘하셨네. 저 형님한테 이게 얄판에 붙이는 거 완전히, 완전히
잘 되네. 아이고 너무 많네.
진짜.
전 장인이 계셨네,
명인이야, 명인.
전 장인을 모시고,
여기. 장인이 계셨네.
딴 건 못해도 부침개 하나는 내가.
내조하시면
달인이야, 달인, 달인.
이게 쑥을
전 장인을
응.
1인당 하나씩 포장할 건데 요만해.
모시고,
응?
얇게?
조개 하나가 돌돌 말면 요만해.
얘는
여기 우리 동네 아줌마들 전부 다
옆집 아저씨, 옆집
<laughs> 오세요.
다들 잘 되고 있는가?
아저씨, 이거 한번 잡사보이소.
아 맛있어요.
한산정인가요?
예, 너무 한상.
진짜 맛있어. 응.
맛 한 줄
근데 내
야,
평.
생각에는
애박아 두릅 냄새가 확 나구만.
너무 맛있지?
두릅이 좀 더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
아우 진짜 맛있어요.
아야,
그러니까네. 한 개 더 갈까?
아, 근데 저거 다
향기롭고 좋아.
내 80평생에 이거 처음 먹어봐.
쏟아야 된대, 이거 봉다리를.
어.
<laughs> 쑥만 먹어봤지.
아,
나도
두릅.
더덕.
70평생에 나 태어나고 처음 먹어본다.
응.
너무 태우면 맛없어.
예, 알아요.
살짝.
<laughs> 아는데.
아, 냄새 좋네.
아버지 여기서 전 가지고는 말도 마라.
전에 달인.
전에 달인이요?
달인.
아이, 말도 마라. 아이.
이야,
저랑 한번 대결해요.
이게 전에 달인.
또 완전히 뭐 대가를 모셨구만.
여기는 시골 농산물에 대한 달인.
만물의 달인.
만물의 달인.
이야, 좋아, 이야, 요건 뭐 웬만한 사람은
와.
자, 그다음 2번 선수.
그만두라구만. 이야,
자, 보십시오. 슈!
아, 완전 달인들이구만.
낼까요?
내도 돼.
예, 내놔도 될 것 같아.
어때?
이거.
나는 맥주 안 먹어. 나는 양주 먹는데.
아, 내가 딸게. 내가 딸래.
금방 봤습니까?